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이번 에이에프씨 아시안컵에서 의외로 이 포트에 포함되면서 나름 강팀으로 분류된 중국 대표팀이 아시안컵 일 차전 사 포트로 분류가 됐었던 타지키스탄 대표팀에게 그야말로 압도를 당하는 충격적인 경기력으로 실망스러운 무승부를 거뒀고, 이 차전 삼 포트 팀인 레바논 대표팀을 상대로도 심각한 부진 끝에 영 대 영 무승부를 거두면서 이제 가장 강력한 팀인 카타르를 상대해야 하는 힘든 상황에 놓여 있는데, 중국 축구 팬들은 아직 경기가 시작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중국 대표팀에 대해 정말 엄청난 맹비난을 보내고 있습니다. 중국 대표팀은 바로 내일 새벽 이천이십삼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A조 마지막 경기에서 카타르 대표팀과 만나게 되는데요. 이번 경기에서 중국 대표팀이 상대하게 되는 카타르 대표팀은 현재 피파 랭킹 오십팔 위 자리에 위치한 이번 아시안컵에서 일 포트로 분류된 강팀으로서 카타르 대표팀은 이번 아시안컵에서 홈 이 점을 바탕으로 굉장히 뛰어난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이미 이 승을 거두고 십육 강 진출을 확정지었기 때문에 지난 두 경기에서 극심한 부진을 보였던 중국 대표팀에게 이번 경기는 굉장한 난관이라고 할 수 있었는데요. 또한 중국 대표팀에게 그동안의 경기가 한 수 아래 전력의 팀을 상대로 한 경기였다면 이번 경기는 처음으로 자신들보다 전력이 앞서는 팀과의 경기라고 볼 수 있는데, 중국의 얀코비치 감독은 경기 전 기자회견에서 의외로 카타르전에 대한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얀코비치 감독은 경기 전 팀이 조 삼 위 승점을 계산하지 않고 승리하고 토너먼트 진출을 위해 전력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다. 얀코비치는 조별 예선 마지막 라운드에 참가하게 되어 매우 기쁘고 의욕이 넘친다. 팀 전체가 온 힘을 다해 이번 경기에서 승리하고 토너먼트 라운드에 진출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말했다. 우선 우리는 카타르에 대해 존경심을 가지고 있다. 그들은 강한 팀이다. 그들은 처음 두 경기에서 승점 육 점을 얻었다. 이렇게 좋은 팀을 상대로 우리는 그들을 존경하지만 우리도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알기 때문에 매우 흥분된다. 승리하면 토너먼트 라운드에 진출할 수 있다. 이런 상황에서 디펜딩 챔피언과 대결하게 돼 개인적으로 영광이고, 우리는 카타르와 맞붙을 준비가 되어 있고 경기에서 승리하고 진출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잘 해내더라도 운명은 자신의 손에 달려있지 않은 경우가 많다. 하지만 우리의 운명은 여전히 우리의 손에 달려있다. 이것은 우리 자신을 증명할 기회이기도 하다. 라면서 얀코비치 감독이 카타르라는 강적을 만났음에도 여전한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사실 중국 대표팀의 일, 이 차전 경기력을 생각하면 거의 허풍이나 다름없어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대표팀의 사기를 끌어올리는 좋은 인터뷰 내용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중국 축구 팬들은 아직 경기가 시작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중국 대표팀에 대해 정말 엄청난 맹비난을 보내고 있습니다. 코치는 축구협회에 감사해야 하며 축구협회를 제외한 모든 사람들은 그가 경질당하기를 바라고 있다. 좋은 인터뷰를 하면 얀코비치 감독은 돈을 받을 수 있다. 낯짝이 너무 두꺼워서 더 이상 부끄러움이라는 단어를 알지 못하는 것 같다. 얀코비치 감독은 다음과 같이 말했다. 아직 지지 않았다. 지금까지 한 골도 내주지 않았다. 매 경기마다 승점을 따냈다. 두 아시아 강팀인 타지키스탄과 레바논을 상대로 무패를 유지했다. 아직 탈락하지 않았다. 아직 토너먼트 진출에 대한 희망이 유지되고 있다. 그래서 나는 꽤 잘해냈다. 이런 뻔뻔한 감독만이 최악의 축구 국가대표팀을 이끌 수 있다. 이런 경지에 오른 것은 세계 최초다. 얀코비치, 나는 매우 만족한다. 내 급여에 대해서는 더욱 만족스럽다. 이 코치는 틀림없이 연줄을 맺고 온 것이다. 경기 때 선수들의 컨디션은 괜찮았는데 무엇이 문제인지 어디가 핵심인지 감독님이 핵심을 짚어주고 한눈에 파악해줬으면 좋겠다.
그런 감독은 너무 적다. 기술적인 문제인지 심리적인 문제인지 돌파구가 있길 바란다. 지금 이 상태에서는 과르디올라로 감독을 교체해도 결과는 같을 것이다. 여론을 보지 못하는 건가? 아시안컵은 잊어버리고 월드컵 예선에서는 코치를 교체하지 않고 그리고 노땅 선수들을 교체하지 않는다면 우리 중국 팬들이 얼마나 마음의 상처를 받을지 몇 년을 더 지켜봐야 할 것이다. 아시아 축구는 발전하고 있는데 중국 축구만 퇴보하고 있다. 얀코비치의 몸값, 경험, 전술, 코멘트 모두 이번 대표팀 수준과 잘 어울린다. 아시안컵에 골도 넣지 못하다니 중국 남자 축구 대표팀은 해체해야 한다. 전면적인 점검 없이는 상황이 더욱 악화될 뿐이다. 정신적인 측면에서는 우리 마을 축구팀들이 훨씬 더 좋다. 거창한 말을 좋아하는 얀코비치, 절대적인 힘 앞에서 용기는 무용지물이다. 등등 많은 중국 축구 팬들이 얀코비치 감독에게 큰소리치지 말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얀코비치 감독의 경질만을 요구하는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사실 얀코비치 감독의 이번 인터뷰는 충분히 할 수 있는 이야기고 좋은 인터뷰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런 인터뷰조차도 용납이 안 될 만큼 중국 축구 팬들의 이번 대회 졸전의 상처가 매우 큰 것으로 보이는데요. 중국 대표팀에게는 정말 힘든 경기가 직면해 있는데 과연 중국이 카타르를 넘어 십육 강전에 진출할 수 있을지 내일 새벽 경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